하는 부분에 관련해서 아직까지 좀 많은 부분들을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어요. 일단 전문위원실에서 그 보안을 그 심의 중간에 별도로 전화도 잘 안 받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그 프로그램의 버그라든가 별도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수정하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수정을 요청하시는 경우가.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기본 그 전화를 받게 되면 그 저희가 뭐 요청을 드린 그 수정하시고자 하는 그 내용, 그리고 오류라고 하시면 그 오류에 대한 뭐 영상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별도로 요청을 드립니다. 그 이유가 저희 쪽에서 바로 단독으로 처리되는 그 만약에 말로 들었을 때는 저희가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요거 부분만 고쳐야 되는데 요 부분 고치고자 왔는데 다른 데 고치신 분들이 있으세요. 그 경우들은 철회를 하시거나 위원회에서 결정을 하셔가지고 다른 형태로 등급이 나가고요. 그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그 내용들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물어보고 그 물어본 내용들을 아마도 이렇게 갈 겁니다. 요청을 하셔서 그 어떠한 부분의 수정이 필요하신지, 그리고 그 사안을 갖다가 뭐 오류라고 하시면 그 오류가 어떻게 발생되는지 영상을 올려주십시오라고 다시 보완을 드려요. 그리고 그 보완된 내용을 가지고 위원회에서 이 부분을 진행이 돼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별도로 확인을 한 다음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잘 모르시는 쪽에서는, 한번 해보신 쪽에서는 저희한테 이제 그렇게 요청을 하시는데, 이제 이런 사안을 잘 모르신 쪽에서는 바로 뭐 보완도 안 받아주고 막 그런다고 얘기를 항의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 쪽에서 요청을 하시거나 이런 것들을 메모를 남겨놓게 되면 모든 게 다 보완이 되는 건 아닙니다. 가령 뭐 보완해달라고 요청을 하셔서 뭐 아예 컨텐츠를 바꾸시는 경우도 있으세요. 근데 그런 경우는 안 되고요. 일단 단순히 오류라든가 프로그램의 버그가 중간에 발견됐는데 그런 부분들은 확인이 되시면 그런 부분에 필요한 자료들, 그러니까 이게 단순 오류고 그런 부분이고 이거 수정하겠다라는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요청을 하면 그 내용을 기술을 해주시면 이게 허용되는 범위인지 아닌지를 위원회에다 저희가 상정을 하거나 혹은 별도 상정하지 않더라도 그 내용을 보여드리고 의견을 받아서 바로 보완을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이해하셨다가 추가적으로 그렇게 심의 접수하신 상태에서 그런 사안들이 있으시면 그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좀 이해를 하시고 진행을 그렇게 해주셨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그 전병헌 의원실하고 뭐 각을 세우고 그런 사항은 아닌 것 같고요. 우리 쪽의 그 의견은 지금 정부 의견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문화체육관광부 쪽에서는 지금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그 정부안으로 해서 지금 법이 올라가 있습니다. 국회에 지금 올라가서 지금 현재 내일 이제 19일이죠. 19일 지나고 나서 이제 20일 이후부터 법안 소위가 구성될지 모르겠지만 금년 말까지 이게 그 법안, 특히 우리 정부안하고 전병헌 의원 법안이 그 병합심사하지 않은 이상은 좀 문제가 될 소지가 있는데요. 그 법안을 바탕으로 해서 보시면 지금 우리 게임물등급위원회가 모든 거를 좀 민간 이양하는 건 아니고요. 순차적으로 지금 민간 이양을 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바처럼 작년에는 우리 오픈마켓, 스마트폰을 이용하는 오픈마켓 게임물이 지금 민간에서 지금 이용을 하고 있고요. 금년 7월부터는 PC 온라인 게임이 민간에서 위탁해서 운영을 해야 되는데 아직 그 민간 자율기구가 아직 구성이 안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다음에 내년 지금 법 정부 안에는 내년부터는 전체용 아케이드 게임도 이제 민간에 지금 위탁하게 그렇게 돼 있고요. 그 관점에서 우리 게임물 등급위원회도 우리가 바라보고 있고요. 또 민간 위탁은 반드시 돼야 됩니다. 어느 그 시점에 그게 이제 조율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저는. 그래서 내년도에 뭐 법이 개정돼서 통과되면 전체용 아케이드 게임이 이제 민간에 이제 넘어가게 되는 그런 수순에 있고, 향후 어느 시점, 어느 안착되는 단계가 되면 청소년 불가 아케이드 게임이 또 민간에 넘어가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케이드 게임뿐만 아니라 PC 온라인 게임도요. 그래서 그런 게 가장 이제 이상적인 건데 그게 어느 시점이 될지 이제 모르겠고요. 지금 현재 그 정부안이나 우리 그 전병헌 의원 안 바탕으로 해서 뭐 어느 정도 뭐 병합 심사가 될지 그건 모르겠고요. 그거는 향후에 국회에서 결정될 사안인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그 우리 그 게임물 등급위원회에서 뭐 심의 수수료 인상을 뭐 하지 않냐 뭐 이런 의견인데요. 정부에서는 여러 가지 다각도로 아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법이 개정되지 않으면 우리 그 예산도 집행이 안 됩니다. 예산이 집행이 안 되면 당장 내년 1월부터 여러분하고 직접 관계되는 심의가 노스톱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심의 수수료를 좀 인상하는 것도 하나의 안으로 해가지고 지금 아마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지금 결정된 건 아닙니다. 일부 신문이나 이쪽 그 매스컴에서 지금 약간 그 내용을 지금 보도하기도 하고 있지만, 나머지 뭐 여기 메모에 있던 내용은 우리 전문위원이 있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에 OIDD 부착하는 거로 이런 질문이 나온 거로 보여지는데요. 2013년부터 부착해야 하는 명품 게임기에 아이템 카드도 포함되냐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지금 아이템 카드를 포함해서 좀 다 다각적으로 지금 검토를 하고 있고요. 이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아직 좀 수렴이 업계 의견 수렴이라든가 여러 가지 수렴을 통해서 진행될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일단 게임의 결과에 따라서 배출되는 모든 형태의 것들은 아마도 경품으로 본다라는 내부적인 요까지만 지금 논의된 사안이기 때문에 일단 요 부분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나온 것들은 아직 뭐 이것이 또 다 맞을 수는 있지는 않습니다. 제 안에 또 바뀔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일단 경품 아이템 카드와 일부 아이템 카드와 그 다음에 일반적인 그런 경품들은 다 포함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경품 배출되는 그 제약 기준이 있습니까? 라고 보셨는데 이것은 뭐 기존에 있어서 크게 그 가이드되어 있던 부분과 다를 바는 없는 걸로 보여지고요. 이 부분도 같이 이제 포함돼서 아마 이와 관련해서는 공지가 될 겁니다. 그 이유가 OIDD의 신호라든가 별도 그런 부분 배당 할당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야 되는 부분, 그리고 그 점수라든가 뭐 금액 뭐 이런 것들 쭉 다 포함이 될 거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예.
프릭에서 지금 그 업장을 운영하고 있는 게임장 문제하고요.
예.
지금서부터 12월 말일까지 심의가 나는 기계, 게임기에 대해서
예.
당장에 이제 심의가 나면 업장에 이제 게임장에 공급이 될 텐데
예. 예.
2013년부터 그러면 그 기계에 대해서는 OIDD를 안 단 상태에서, 예, 안 단 상태에서 영업을 지속적으로 언제까지 뭐 영업을 해야 된다든가 그 얘기가
예. 아, OIDD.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일단 원칙은 올해 안에 통과되는 거는 OIDD를 부착 안 해도 됩니다.
있거든요. 예. 예, 예.
네. 단지 내년부터 접수분에 한해서는 부착을 해서 이제 심의 진행을 해야 돼요. 소급은 적용이 안 되고 있습니다, 현재.
그래도 이달에 심의 안 봐.
2기는 무조건 이제 1월 2일 심의 신청분은 무조건 달아야 됩니다.
안 보잖아요.
전에 거는 지금 아직 정부 정책이 아직은 뭐 결정된 게 없고, 그건 아마 논의가 곧 있을 것 같습니다.
예.
OID를 장착할 경우 저 시간당 10,000원이라고 말씀하신 걸로 제가 들었는데 지금 청불 게임기 같은 경우는 확률을 제한을 받기 때문에 확률을 적용을 하기 때문에 그 10,000원이라는 범위 내에서 시간 내에서 움직이면서 그걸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전체 용가가 10,000원이라면은 그거는 능력제인데 그게 10,000원 가지고 그 금액이 가능한가 좀 제가 계산을 해봤거든요. 그럼 제가 35년 전에 그 인베이더 게임 할 때 지금 그때 화폐 단위가 100원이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35년이 지난 지금 화폐 단위로 계산하면 거의 지금 한 500원 가까이 게임을 투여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게임이 20판 이상을 못하게 돼 있어요.
예, 예.
10,000원을 계산한다면은. 그러면은 애들이 능력제로다가 게임을 하는데 그게 10,000원 가지고 도대체 기계가 그럼 능력제로 가면 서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제 개인적인 얘기는 좀 할 수가 없는 사안인 거고, 그다음에 그 위원회 입장에서 지금 나와 있던 것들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여러 가지 우려가 있고 지금 경품 나와 있던 게 문제가 되고 있고, 그다음에 또 그 사회적으로 과도한 투입 문제 때문에 문제가 됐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는 규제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네. 네.
그리고 그 기본적인 사안으로 해서 청소년 이용물과 게임과 여러 가지 형평성, 오히려 그 앞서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그 전체 이용가 같은 경우는 청소년 이용보다 더 적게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의견까지 같이 나왔던 사안이고요. 일단 제가 알고 있는 사안으로는 위원회에서 그러한 우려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 그 OIDD라든가 여러 가지 내용들이 갔기 때문에 그러한 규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뭐 그 사안에 대해서는 그 앞서서 그 뭐 여러 업계에서 의견을 제가 아까 요청을 드렸고, 그리고 그 의견에 따라서 좀 더 그 달아야 되는 대상의 게임물들, 물론 그 일단 OIDD 관련해서 대한 설명에 대해서는 기존에 뭐 여러 가지 사례를 들어서 이용자 능력이라든가 여러 가지 우려가 없는 경우라든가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서 이제 붙일 대상을 선정을 하겠지만, 그 부분에 따라서 그 해당되는 형태의 게임물에 대한 제한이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게 지금 모든 게임은 다 아니거든요. 그 같은 경품이라 하더라도. 근데 기본적인 사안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앞서 그 협회에서나 업계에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견을 주시고 그런 의견을 바탕으로 해서 보다 더 좀 그 일단 여러 가지 우려를 그 불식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그런 사안 방안 보고 판단할 건데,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그 문제가 되는 형태의 게임물에 한해서 그 경품 되는 경품 게임에 대해서 OI를 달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경우는 뭐 일단 제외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를 그거를 위원회 독자적으로 결정하면은
예, 그래서 제가 아까도 의견들을 또 받고 그 또 업계 의견도 있고 아까 그 카야 측에서도 좀 거기에 대해서 의견 제시하는 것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받아서 저희가 위원회에서 다각적으로 검토를 해서 그 좀 더 상세한 사안은 말씀드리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그거를 기준이 아니 심의 기준이라면 그거에 명확히 그게 나와서야 그거의 기준에 의해서 저희가 게임을 제작을 하지.
죄송합니다. 일단 노력을 받고 있고요. 그다음에 또 지금 그 업계에서도 별도 그런 의견들을 계속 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또 그런 내용들 좀 받고 좀 확인을 하고 하기 위해서 오늘이라도 이렇게 잡은 거고요. 만약에 그런 것들이 지연된다면 별도의 아마 위원회에서 결정되는 부분이 있으시면 바로 공지가 갈 거로 알고 있습니다.
한 가지, 죄송합니다. 제가 판단을 잘못한 부분이 있어서 질문하신 것 중에서 올해 접수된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개등 저 이따 전화할게.
아까 전에 이제 통과로 말씀드렸는데 올해 접수되는 부분들은 내년에 통과가 돼도 그건 유효합니다. OIDD를 안 달아도 됩니다.
아, 예.
제가 착각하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좀 저도 좀 아까 좀 당황했었는데 제가 알기로도 <laughs> 과장님께서 얘기했던 게 좀
다 됐습니까?
착각한 것만.
예, 일단 다시 한번 제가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발언 때문에 좀 그런데요.
다 됐으면 아까 질문한 거예요.
예.
그것 대답 좀 해줘요. 위원장이 오시든지. 위원회 오시 왜냐면 여기 모든 기준은 여기서 내부 규정 가지고 일을 하잖아.
예.
문광부 시행령 가지고 시행규정 하잖아요.
예.
한 내부 규정도 하나의 법률이란 말이에요. 법률. 이 법률로 움직이는데 원래 공행정은 신의성실 봉사란 말이에요.
예.
그러면 게임 업자나 제작업자들이 모두 공평에 맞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심의하는 자체가 여태 자기가 한 게 많아. 나 아직까지 이때까지 내가 말 안 했어. 안 했는데 지금 올 1월 달부터 심의하겠다고 넣어서 수정 10원 1년 넣었단 말이야. 저기를 심의 신청했는데 갑자기 국감에서 전병헌 의원이 뭐라 한다고 해가지고 10월 29일부터 지금까지 심의를 안 하고 이거 철회한다 하라고 한단 말이야. 그러면 개등위는 무슨 잣대로 하느냐? 그럼 그것이 소급이 되거든. 소급. 소급이 또 금지라는 것은 헌법에 나와 있는 거야. 그럼 이 법률도 소급이란 말이에요. 소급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규정이 있냐 물어보는 거야. 처음부터 제정할 때. 그러면 어떤 식으로 들어온 것은 어떤 식으로 하고 다음 구정에는 감사해야지. 무조건 너가 죽어라. 너가 매듭 죽어라. 이것은 여기가 신의 성실 봉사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 대답할 수 있는 위원장이 오시든지 와서 소급 이 금지 그걸 규정 내놓으란 말이야 지금. 그 안 내놓으면 그냥 유효소송 들어간다고. 빨리 와서 빨리 대답해 누구 와서. 아, 위원장이 오시든 오시라고 그래. 그럼 아니 이래 소급입법 아니 소급할 수 있는 게 규정이 있습니까?
같습니다. 그래서 그 앞서서 여기
아니 박종일 씨가 저 운영지원팀에 있다가 심의지원팀 부장 같은 경력 오늘 처음 알았는데 내가 미리 알아서 대화를 했을 거야. 그런데 여기 지금 현재 인사개편 문제도 돌아가는 것도 우물딱우물딱 누가 누군지 모르는 거야. 대화하고 싶어도 전화하게 되면 아니 안 됩니다. 바꿔주지도 않고 왜 그래? 여기 봉사, 여기 그 공행정기관이 그 봉사할 수 있는 그런 기관이란 말이야. 국가 법 가지고서 이임받아 하잖아.
지금 그 말씀하신 부분이
그러니까 아니 그거 책임있어 빨리 오시라고 그래. 오시라고 가지고 대화하자고. 아니 내가
이미 등급 분류된 거에 대해서는 소급 적용을 안 하는데요. 지금 진행 중인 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충분히 보완할 수 있는 것은 보완을 하지만 보완이 좀 어려운 것들은 철회를 요청을 드린 거거든요.
그런데 왜 그러냐고 소급 있냐고.
저기 심의를 <clears throat> 올 초에 접수를 했어요. 문제는 개발실에서 문제가 있다 보니까 거부 거부 당하다가 여지껏 우리가 4월 달에 접수했는데 거부 3번 먹고 최종적으로 문제성이 거집은 이제 없다. 이런 취지가 나온 걸 이제 들었어요. 근데 이제 우리 이제 업자들 소견으로는 전병헌 위원이 목소리가 크다 보니까 뭐 심의가 뭐 어떻게 중단됐니, 뭐 전체 위원과 사행성 때문에 문제가 많아서 또 이런 뭐 법안을 바꾼다. 이 와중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4 곱하기 3이다.
이 유사 게임이라 해갖고 철회 요청을 했는데요. 그러면 자, 한두 달 전에 우리가 접수를 해갖고 이런 상황이 나왔다면 받아들일 수 있어요. 단 초에 4월 달에 접수해서 거부, 거부, 거부. 그 거부 내용도 다 이유를 안 달고 다 처리를 해갖고 수정해서 넣었어요. 근데 지금 와서 우리는 슈팅 게임이에요. 닐게임이라는 사행성 닐게임하고 슈팅 게임에 대해서 전문위원님들이 명확히 아시는지 몰라도 닐게임은 똑같은 예를 들어서 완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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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가 맞았을 때 어떤 점수 그 닐에 대한 잭팟 점수를 주는 거고, 저희가 접수한 게임은 슈팅 게임을 해서 거기에 따른 라운드로 넘어가서 5,000원 상당의 경품을 획득하는 건데, 지금 한 7, 8개월 지나서 다 몰아갖고 사행성 유해성 게임이라 해갖고 처리를 하려면은 지금 반년이 지나서 이런 상황이 왔는데, 어저께도 내가 국장님하고 면담을 했습니다. 했는데 속으로는 좀 좋은 결과 나오겠지 했는데 좀 똑같은 상황이 나오다 보니까 거기에 따른 거를 명확하게 좀 답변해 주십시오.
아, 그게 문제가 아니야.
예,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위원회 그 목적 중에 사행성 방지와 확산 금지 뭐 이런 걸 다 포함해서 청소년 보호 여러 가지 내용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법이 법적 근거.
특히 사행성 방지라든가 확산 부분들 확인 이런 내용들은 2007년도에 아마 추가 지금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저도 들은 바가 있는데, 일단 그 슈팅 게임이라고 하셨는데 그 슈팅 게임에 들어가는 그 표현 자체가 그 논의가 됐던 여러 가지 논의가 됐던 부분들이 아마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전체 이용가에 적합한 표현이냐 아니냐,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의 문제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